저는 부정부패의 상징이자 권력남용으로 한고를 쥐고 펴는 절대 권력자 사또가 될 거예요. 반가워. 방금 네가 사또가 되고 싶다고 했니? 네, 저는 꼭 사또가 되어서 비리의 상징이 되어 매일 주지육림의 삶을 누리겠어요. 역시 용의 꼬리보다는 뱀의 대가리가 낫죠. 다시 한번 물어볼게. 사또밥이 되고 싶은 게 아니라 사또가 되고 싶은 게 맞지? 예? 당연하죠. 그런데 아줌마는 누구세요? 아, 나는 사또가 되고 싶다는 불쌍한 어린 양, 아니 훌륭한 어린이들을 가르쳐주는 붉은 서필 선생님이야. 빨간 펜? 아쉽게도 펜은 천칠백팔십 년에 발명되니 아직 없단다. 하지만 붉은 서필이라고 하니까 뭔가 혁명적인 반동분자처럼 들리는데요. 입 닥치려무나. 넵. 그러면 사또가 되기 위한 일 단계. 존나 많은 책. 엣? 뭐해? 당장 북 가져와. 공부해야지. 공부? 사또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과거 시험에 통과해야 해. 에? 대부분의 사또는 바보에다 일은 못하면서 권력을 휘두르는 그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과거 시험 합격을 해야 한다고요? 그러면 항고를 다스리는 총책임자를 제비뽑기로 정하겠니? 어... 미디어에서 사또가 바보처럼 나온다고 우습게 보였나 보구나. 리워드를 받으려면 미션을 해야겠지? 어서 공부를 해라! 으아! 몇 년 후. 음, 축하해. 드디어.